삼천만 원을 할인 중이니까 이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사 층 여기밖에 안 남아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빨리빨리 오셔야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실입주금은 무입주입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 식탁 조명이 굉장히 높게 있네요.
어우, 높이 있네.
어, 높게 있어요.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삼천만 원 할인.
그러면은 얼마 정도?
이억 초중반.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이천 안산 지역 일 등 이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이천 사음동이고요. 사음동에서 가장 저렴한 빌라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지금 현재 분양가에서 삼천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요. 실입주금은 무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지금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우리 집을 찾아줘요. 왕테라스 복층 빌라, 신축빌라 전원주택.
자, 오늘 현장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전실 바닥부터 비춰주시면 요 정도 꽤 넓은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신발장은 화이트 색상으로 세 칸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벽면 쪽으로는 마블 타일에 일괄 소등 버튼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 블랙 프레임에 불투명의 투명 유리까지 삼 인도 중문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거든요. 근데 우선 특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천장 한번 비춰주세요.
어? 오.
네. 그러니까 층고 높은 거, 개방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현장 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꼭대기층이잖아요. 사 층. 일 층, 이 층, 삼 층보다 가격을 더 받는 게 아닙니다.
아, 제일 위에 층이라서 지금 지붕 형태 그대로 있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 넓이나 구조는 다 똑같고요. 좀 더 이제 층고에 대한 높이나 좀 개방적인 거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고 하마티비로 전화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현장은 가격이 왜 똑같냐? 원래는 조금 더 비싸요. 근데 지금 삼천만 원 할인 중입니다.
아, 할인 들어갔어?
네, 할인 들어갔어요.
원래는 밑에 층보다 더 비쌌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삼천만 원을 할인 중이니까 이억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사 층 여기밖에 안 남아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빨리빨리 오셔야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실입주금은 무입주입니다. 자, 삼 번 방으로 들어오시면 강마루의 실크 벽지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셨듯이 지금 신발이 보일 텐데 지금 청소가 다 안 돼 있고 슬리퍼 대신 신발로 촬영을 해라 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어차피 입주 전에 이거 청소 다 해드리니까.
네, 맞습니다. 가로 사이즈가 이 미터 이십이고요. 세로 사이즈가 이 미터 팔십 나옵니다. 우리 자녀분들 방으로도 충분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있어요. 사이즈는 넉넉해요. 다용도실. 수전 양쪽으로 나와 있고요.
음.
워시타워 이쪽으로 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잔짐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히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현장은 샤시는 케이씨씨입니다.
음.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나와 있고 지금 남은 세대는 사 층이다 보니까 모든 view가 뻥 뚫려 있어요.
어.
지금 이쪽으로도 뚫려 있고 거실창 같은 경우는 완전히 풍성한 산view예요.
지금 보면은 이 반대편 건물도 저희 건물이잖아요.
네, 맞아요.
저 위에 지붕 모양 그대로 저 꼭대기층도 오늘 구조랑 똑같겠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오늘 이제 그래서 저 꼭대기층처럼 이렇게 솟아있기 때문에 그 공간만큼 층고가 더 높은 겁니다. 자, 이렇게 나와서 바로 맞은편에 삼 번 방 바로 맞은편에 안방이 있습니다. 자, 안방 굉장히 낙낙하고 충분한 사이즈 나왔어요.
오.
자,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세로 길이가 삼 미터 육십 나오고요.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십 나옵니다.
오.
어우, 넉넉한 사이즈고요. 장, 큰 침대, 화장대 넉넉하게 들어갈 만큼 삼 미터 육십 사이즈 나오니까 그런 공간 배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벚꽃나무가 지금 지고 있는 시즌이죠. 저쪽으로 이제 벚꽃나무도 있고 산도 있고 풍성한 나무, mountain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방이랑 거실은 view가 괜찮아요.
음.
자, 안방 욕실도 이쪽으로 보시면 사이즈가 그렇게 막 작지는 않습니다. 그냥 일 인 샤워도 되고요. 이 정도는 그냥 평범한 안방 욕실.
이 정도면 괜찮죠?
네, 수납장, 거울, 샤워기 수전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는 마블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까지 보셨고, 어, 그 다음 또 이제 반대편으로 갈게요. 자, 이쪽이 이 번 방이랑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어, 간이 욕조를 두셔도 될 만큼 폭이 넓어요.
오.
네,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바닥에 갖다 놓고 씻길 때도 굉장히 편리하겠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나와 있고 벽면은 마블 타일입니다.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통까지 폭이 넓은 메인 욕실에 싹 다 들어있습니다. 간격도 굉장히 넓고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을 보셨는데 이쪽이 이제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은 그린톤 실크 벽지로 해놨고요. 바닥은 똑같이 강마루입니다. 사이즈 이 번 방 굉장히 잘 나왔어요. 자, 이 번 방 세로가 벌써 삼 미터 사십이 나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뭐 성인, 뭐 어린 자녀 구분 없이 다 쓸 수 있습니다. 이쪽이 이 미터 칠십, 이쪽도 막힘없는 넓은 창으로 view가 잘 나와 있는 창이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크지 않아요.
어.
어, 오늘 현장 뭐 실내에 비해서 작으면 작다고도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이렇게 공간 활용도를 잘 쓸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기에는 굉장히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빼면 완벽히 그냥 디귿자죠.
디귿자 구조가 나오네.
네, 디귿자 구조가 나오고 여기서 충분히 사 인 식탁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의자 놔두고 식사하시고, 그리고 조금 이제 거실에 동선 방해가 싫다 하시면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좀 더 들어갑니다.
음.
이렇게.
음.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 있고 넓은 싱크볼에 환기창, 여기는 이제 가스레인지 상부 후드가 들어가 있는 주방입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 식탁 조명이 굉장히 높게 있네요.
어우, 높이 있네.
어, 높게 있어요. 이쁘네요, 오히려 더. 그리고 매립등도 군데군데 다 박혀 있고요. 메인 조명 굉장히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거실로 왔는데 거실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폭이 삼 미터 오십 나와요.
음.
근데 훨씬 더 넓어 보이죠? 아무래도 좀 개방감 있고, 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여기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좋겠다.
자, 층고가 이렇게 높아요. 아, 위에 캣타워?
캣, 캣타워. <laughs> 제가 고양이를 키우기 때문에 아는데 캣타워를 놓으시고 요즘 이게 나무 이렇게 붙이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다리로 이렇게 가게 그런 거 붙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 괜찮겠네.
예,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강추입니다.
근데 제 생각은 원래 이런 구조면은 다락방을 만들어도 될 건데,
네, 맞죠? 다락방을 만들어도 되죠.
근데 여기는 그냥 층고를 높게 해서 좀 개방감을 줬어요.
그렇죠. 기준층이랑 안에 있는 구조나 평수는 똑같은데 되게 차이를 둔 거지.
음.
기준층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준층 하고 여기 하실 분들은 여기 하는데, 원래 분양가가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삼천만 원 할인,
음. 그러면은 얼마 정도?
이억 초중반.
이억 초중반을 생각했을 때 요런 구조, 요런 크기 나쁘지 않죠.
그렇죠. 어우, 나쁘지 않죠. 그리고 지금 사은동에 요즘 신축 빌라가 계속 지어지고 있는데 이억 초중반에 이 평수랑 이런 집을 보기가 지금은 힘들어요.
음.
지금 이천에서 가장 저렴한 편에도 속합니다.
아, 그 정도예요?
네, 그 정도입니다. 사은동에서.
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거실창도 안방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숲세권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 가볼까요?
네. 아, 요것도 이제 벚꽃이 지금 다 졌어요. 저쪽 안쪽도 그렇고. 요 벚꽃이 많거든요, 벚꽃나무가. 어우, 그리고 산뷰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린 편이라서 아쉽다.
비가 왔으니까, 맞죠?
음.
네, 비가 안 올 때 다시 한번 더 올게요.
음.
자, 소파는 넉넉하게 사, 오인용 두실 수가 있고, 반대편으로 아트월, 정석적인 심플하게.
나는 칠판인 줄 알았어.
아이, 무슨 소리 하세요?
저 하얀색 전기 콘센트까지 딱 뭔가 느낌 있게.
오늘의 현장 여기서 마무리 해드릴 건데 삼천만 원 할인 중이고요. 분양가는 초중반, 그리고 무입주 가능합니다. 오늘 현장 사 층 남은 세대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삼천만 원 할인 중일 때 좋은 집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실입주금 걱정하지 마시고요. 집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언제든지 편하게 하마TV 이안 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어떻게든 입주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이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